그 주식시장 얘기 다시 돌아와서 말씀을 또 여쭈면, 올해 이제 사월까지는 어, 증시가 이제 오를 때 주도주들이 좀 있었어요. 그러니까 뭐 대표적인 게 배터리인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배터리 주가가 최근에 조금 뭐 사월 중순 들어서 이후부터는 이제 조금 지지부진하고 조금 내려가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제 또 엔터주가 또 나타나서 시장을 또 이끌어가고 있고, 그런 식으로 뭐 또 방산주가 최근에 또 각광을 받고 있고요. 순환매 장세라고 해야 될까요? 이렇게 주도주가 바뀌어가는 형태, 이렇게 지금 유행 따라 돌고 돌듯 그렇게 봐야 될까요? 어떻게 봐야 되나요?
네, 그렇습니다.
시장이?
개인 투자자 비중이 높아서 생긴 현상이고요. 음. 기관들 투자자들이 지금 최근에 되게 힘들고, 더 나아가서 외국인들은 계속 사는 추세는 아니고, 네. 이렇게 돼버리니까 개인 투자자 비중이 커질 때는 테마에 불이 붙는 거고요. 테마에 불이 붙을 때는 항상 레버리지가 동반됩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굉장히 강력한 상승이 나타나지만 항상 이제 문제가 되는 건 그때 대주주들이 어떻게 행동하느냐를 잘 봐야 되는데, 이번 뭐 사태에서 보는 것처럼 어, 대주주들이 대규모로 주식을 매각해버리거나 어, 혹은 어, 증자 전환사채 발행을 해버리는 경우가 발생하면 수급 불균형이 일거에 해소되기 어려워지고, 그 과정에서 레버리지 청산이 들어가면서 이번 그 사태가 벌어진 거잖아요.
이번 사태라 하면은 최근에 뭐 삼천리를 비롯해서 가치주라고 소위 평가받았던 회사들 주가가 동반 폭락하는 사태를 말씀하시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어, 내부자들이 팔면 네. 여러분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내부자들은 자기 회사 가치를 제일 잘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몇몇 종목들의 내부자의 대규모 매도가 이번 사태에서 여러 요인, 그 방아쇠를 당긴 여러 요인 중에 하나가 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최근에 핫한 이차 전지주의 조정 배경을 살펴보시면 어, 상당수 기업들이 증자를 발표하거나 전환사채 발행을 결의했습니다. 자, 그 돈 들고 뭐 할 것이냐? 투자하겠죠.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공격적인 투자를 하게 될 때 이천십 년 전후에서 벌어졌던 태양광 산업에서 벌어진 일하고 비슷한 일이 생길 수 있다는 거죠. 태양광 산업의 대표적인 주자가 오씨아이잖아요.
동양제철화학, 예. 남자의 주식이라고 했었죠.
육십만 원에서 이만 원 갖다 지금 십만 원 하는데요. 왜 이렇게 됐냐? 이 회사 적자 났기 때문이에요. 왜 한 해 육천억 조 단위로 돈을 벌던 기업이 이천십 년대 중반 가면 적자가 납니다. 왜 적자가 났냐 하면 경쟁 기업들이 무더기로 들어와서, 그래서 결국 태양광 서플라이 체인, 공급사슬망을 보면 대부분 중국 기업이 구십 퍼센트 이상 점유율을 갖고 있어요. 자, 그러면 이차 전지 마찬가지거든요. 양극재만 중국 기업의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세계 시장 점유율을 가지고 있고, 모든 소재 부문에서 중국 기업들이 구십 퍼센트 이상 시장 점유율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미 중국이 완전히 지배하고 있는 시장이죠. 자, 그런 상황에서 우리가 이제 미국에 진출도 해야 되고, 미국의 여러 가지 보조금들 이슈들 때문에 앞으로 설비를 더 증설해서 미국으로 가야 된다 그러는데, 그럼 씨에이티엘이 가만히 있냐, 비와이디가 가만히 있냐도 생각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결국 시장이란 것 자체가 어떤 시장이냐면 빠르게 성장하지만 공급 과잉에 대한 리스크도 엄청나게 커지는 시장이고, 그 공급 과잉, 대규모 설비 투자에 따른 감가상각이 실적을 훼손시키는 그 대표적인 신호가 뭐냐 하면 대규모 증자와 전환사채 발행 등등이에요. 근데 그게 동시다발적으로 좀 벌어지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시장에서 어, 이게 테마주들이 어, 수명이 그렇게 길지 않은 이유들이 대주주들의 주식 매각이라든가 또는 증자 어, 같은 주식 공급 쪽 요인들이 시장의 수급을 흐트러뜨리는 그런 경우들이 세상에는 워낙 많다라는 점들은 염두에 두고 테마주 투자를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네. 뭐 아마 주식시장에 또 다른 새로운 테마주가 시장을 또 그렇게 하면 지나고 난 다음에 그때 그랬지 또 이렇게 되는 게 세상 사고 한국 주식시장에 이게 어쩔 수 없는 특성입니다. 칠십팔 년부터 지금까지 우리나라 주식시장의 역사를 살펴보면 한 일, 이 년 정말 세상을 뜨겁게 만든 기업들의 그 뒤에 어떤 모습을 보여줬는지 이런 거 한번 공부해 보시면 한국 시장은 그렇게 큰 애정을 줄 만한 시장은 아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사실 배터리는 좀 다른 산업하고 다르다라는 주장도 최근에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이미 수주 잔고가 뭐 이천이십오 년, 이십육 년까지는 다 보이고 있고, 그리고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서 미국이 아이알에이라는 법안을 통해서 한국 기업에 많은 인센티브를 주고 있고, 그리고 이 산업 자체가 워낙 빠르게 성장하고 있고 실적으로 가시화되고 있다. 여러 가지 이런 근거로 이건 다르다, 다른 산업하고 테마주가 아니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은데요. 어, 박사님 말씀대로라면 요, 요 산업도 뭐, 어, 과거의 태양광이나 다른 산업들과 마찬가지로 공급 과잉과 그에 따른 가격 폭락 이런 게 좀 우려된다, 이렇게 보시는 거네요.
솔직한 이야기 할까요?
네.
그렇게 좋은 산업이면 미국이 하죠. 아니, 그러니까 그렇게 네. 안정성이 확보돼 있고 공급 과잉 리스크도 없는 산업이면 음. 구글이랑 애플이 벌써 만들고 있지 않을까요? 아시아 기업들이 이렇게 열심히 하도록 내버려뒀을까요? 예, 저는 우리나라를 비롯한 수많은 아시아 국가들은 미국이 안 하는 분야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미국이 버린 분야가 반도체고 어떻게 보면 디램이죠.
네. 예.
왜 이런 산업에서 버리냐면 이런 산업에는 세 가지 특성이 있습니다. 워렌 버핏의 말에서 제가 가져온 이야기인데요.
네.
첫 번째, 어마어마하게 높은 고정자산 투자 비중.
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돈을 번 만큼 엄청난 투자가 필요해요. 예, 그리고 두 번째, 어, 기술 혁신이 굉장히 가팔라요. 속도가 되게 가팔라요. 그래서 작년에 만들어진 재고는 이미 어, 이거는 처치곤란의 쓰레기예요. 왜냐하면 시장에서 아무도 안 쳐다보는 물건이 되죠. 성능도 떨어지고 가격도 매력이 없어요. 그렇죠. 그리고 세 번째가 이 시장이 굉장히 진입장벽이 없는 시장이에요. 누구나 뛰어들 수 있죠. 지금 뭐 양극재 산업에 뛰어들겠다고 발표한 기업들만 한 스무 개 넘어가던데, 왜냐하면 뭐 새로운 사업 진출한다고 공시만 하면 상한가 치니까.
자, 그 말을 뭘 뜻해요? 진입장벽이 없는 산업이라는 거죠. 이게 누구든 들어와서 열심히 하면 되는 산업이라는 거죠. 그래도 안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하지만, 자, 이게 뭔가 모순되지 않아요? 왜 이렇게 모순됩니까? 이야기가 좀 이상하죠? 그래서 저는 어, 이 산업이 앞으로 미래 성장 전망이 굉장히 밝고 미래 매출액들이 급증할 거라고 믿어요. 저도. 그리고 작년 연말만 해도 저는 이차전지 관련 산업들 사라고 저도 열심히 이야기하던 사람이에요. 네. 다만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가격이 거기서 세 배 올랐으면 이건 좀 조심해야 되는 거고, 또 레버리지 투자가 너무나 늘어날 때는 조심해야 되고, 끝없는 미래 성장에 대한 스토리들을 이야기하며 새로운 시장 진입자가 늘어나고 거기다가 증자를 비롯한 내부자들의 주식 매도까지 공세가 벌어지면 좀 조심하라는 이야기지, 그 산업 망한다라고 제가 이야기한 적은 없는 것 같아요. 태양광 산업 역시 마찬가지잖아요. 전 세계적으로 보면 태양광 설치 엄청나고 중국 기업들 지난해만 삼십 조 넘게 이익 냈대요. 그 산업을 제가 뭐라는 게 아니라 그 산업의 승자가 우리나라 기업들이 될 거라는 생각을 백 퍼센트 확신하시냐라는 거죠. 그러지 말고 우리나라의 이차전지 배터리 회사들을 살 거라면, 예, 그럼 비와이디랑 씨에이티엘도 사라는 이야기예요. 저는 그 경쟁에서 이미 전 세계 시장 압도적인 시장 점유율 일, 이 위를 다투고 있는 그 기업들이 또 전부 다 미국 공장 설립을 발표했는데, 아니 걔들은 미국 못 갑니까? 아, 아니 미국의 주지사들이 고용을 증가시키면 당선이 되는데 중국 기업은 그러면 유치 안 할 것 같습니까? 미국에서 생산된 물건에 대해서만 보조금 주면 그럼 들어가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이게 어떻게 장벽이 된다는 거죠? 저는 전혀 이해할 수가 없고요. 더 나아가서 이번 미국의 아이알에이 법으로 가장 큰 혜택을 본 회사는 파나소닉이에요. 전 세계 육 위 기업입니다.
테슬라 원통형 전지를 납품하는 회사로 유명하죠.
예, 맞습니다. 파나소닉이 미국이랑 에프티에이 안 맺어서 이 조치에서 예외가 됐으면 좋았을 텐데 이번에 또 체결했잖아요. 얘는 특례로 해주겠다고. 그러니까 결국 미국이 일본에게 특혜를 준 조치였지 이게 어떻게 한국에게 특혜를 준 조치로 이야기하는지 저는 잘 모르겠고요. 어, 저는 그 시행령 나오자마자 블룸버그 기사를 전체 번역해서 제 블로그에 올린 적도 있으니까 한번 봐주시면 좋겠고요. 예, 저는 우리나라 기사는 이게 우리나라 입장에서 쓴 거잖아요. 근데 일본 기사도 좀 읽어야 되고 중국 기사도 읽어봐야 되는 건데, 투자의 세계에서는 네. 한국 기업이 세 배가 났는데 씨에이티엘 세계 넘버원으로 압도적 시장 점유율을 가지고 있고, 최근 들어서서 우리나라 기업들과 경쟁력을 비교해 볼 때 점점 격차를 벌리고 있는 이 회사 주가가 지난해 시월에 폭락 사태 이후에 별로 못 올랐어요. 자, 그러면 전 세계 글로벌 시장 참가자들이 볼 때 한국은 단기간에 세 배, 두 배가 났는데 세계 일 위 기업, 이 위 기업은 주가가 그 제자리예요. 자, 그럼 누가 맞는 걸까요? 우리나라만 맞나요? 아니면 글로벌 투자자들이 전부 다 투자의 대상으로 삼고 있는 중국 기업들의 주가 못 오른 거는 어디가 맞는 걸까요? 그리고 사야 된다면 지금 어디를 사야 될까요?
그러니까 이런 질문도 한번 해보자는 거죠. 이것만이 맞다. 여기만 가야 된다. 우리가 여러분들 잘 아시는 것처럼 어, 엔에프티 이야기할 때 다 들었던 이야기 아니에요? 비비아이지 이야기할 때 다 들었던 이야기고, 바이오, 태양광, 풍력 발전할 때 다 들었던 이야기잖아요. 거기에 우리가 어, 찬성을 하고서 투자를 하시는 분들에 대해서 저는 그분들의 용기에 박수를 보내는 거고요. 저는 직업이 이코노미스트라 역사적으로 볼 때 그리고 다른 나라와의 상대적 valuation도 봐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해주는 뭐 그런 입장인 거죠. 그게 좋다 나쁘다를 판단할 능력이 되면 저도 얼마나 좋겠습니까만, 저는 개별 종목 투자를 안 하기 때문에 한국 시장에 대해서는 기본적으로 개별 종목 투자에 저는 필요성이 거의 없다고 느끼는 시장이기 때문에, 왜냐? 피이알이 높을 때 사야 되니까. 피이알이 높을 때 적자 나는 기업을 살 용기가 없으면 그냥 피이알 높고 피비알 낮을 때 그냥 지수 인덱스 투자를 하는 게 마음 편해서 저는 그렇게 투자를 하고 있는 입장이다 보니까 어, 특히 이차전지, 뭐 최근에 이런 여러 가지 우리 엔터테인먼트 관련 테마들이 부각되며 시장에 유동성이 들어오고 강력한 상승을 보이는 것은 흥미로운 일이지만 저는 거기에 동참하기는 참 저는 무섭더라. 그 뒤에 어떻게 되는지를 봐서 그렇죠.
그 역사적 흐름으로 봤을 때는 늘 이런 어떻게 보면 좀 열풍이 불고 지나간 뒤에는
좋은 회사는 살아남아요. 그리고 그 회사가 잘 되는 경우도 있어요. 다만 지금 우리가 그걸 파악할 능력이 있는가? 그러니까 그 중에서 어떤 회사가 살아남을지 상당수는 망할 텐데, 왜냐하면 중국이 어마어마하게 투자하고 있으니까 공급 과잉의 피바다가 될 텐데, 태양광 비즈니스에서처럼 수많은 중국 기업들이 뛰어든 산업에서 어마어마한 공급 과잉의 파도가 닥칠 텐데 그 과정에 소비자는 좋겠죠. 대신 어디가 살아남을 것이고 거기서 살아남은 자가 지금 중국 태양광 업체들이 수십조의 이익을 낼 정도로 잔치를 벌이는 걸 우리도 누릴 수 있을지, 어느 회사가 누릴지, 그걸 지금 현 시점에서 어떻게 아냐는 거죠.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육 년 valuation을 땡겨와서 지금 주가가 싸다 말다라고 이야기하는 건 제가 능력 밖이다. 그러니까 저는 모르는 데는 투자하지 않는다. 이 말씀이었습니다.